꼬박 칼. 손가락으로 잡아서 슝. 그렇지. 그렇지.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지? 손 어떻게? 그렇지. 그렇게 맞춰가면 돼. 그렇지. 좋아. 자, 그대로 갑시다. 또 앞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뒤에 있는 발 안 미끄러지게 신경 쓰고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렇지. 우리 앞으로 온 만큼 뒤로 가야 돼. 우리 처음 출발한 자리로 갑시다. 뒤로 하나, 그렇지. 둘, 크게 가. 셋, 넷, 쉬우. 다섯, 여섯, 가고 있지? <laughs> 일곱, 오, 여덟. 이게 최대한 안 흔들려. 아홉, 좀 더 크게, 크게 가. 열, 크게. 그렇지. 꽂아, 칼. 오, 아까보다 좀 뒤로 더 많이 왔어. 앞으로 갈 때는 채아가 보이니까 크게 가지는데 뒤로 갈 때는 뒤에 눈이 없잖아. 그래서 조그맣게 가야 된단 말이야. 조금 더 크게 간다는 마음으로 가야 돼. 알겠지? 응. 자, 뒤로 한 발. 누가 여기까지 와. 여기 기준. 음. 편하게 차려. 응. 이게 버티고 있는 게 힘들어.